안녕하세요. 컴퓨터 강사 김영희입니다. 오늘은 다운로드에 대한 내용을 배우겠습니다. 다운로드를 하기 전에 먼저 바탕화면에 연습 폴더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우스를 오른쪽 버튼 눌러주시고요. 새로 만들기에 폴더를 눌러주세요. 여기에 연습이라고 쓰십니다. 그리고 엔터를 쳐주세요. 자, 연습 폴더가 이렇게 만들어졌지요. 그러면 우리가 다운로드 받을 프로그램을 이 연습 폴더에 저장하겠습니다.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실행시켜 주세요. 네이버 검색창에 드래그 연습이라고 쓰십니다. 엔터 쳐주셔도 되고요. 돋보기 단추를 눌러주셔도 됩니다. 자, 드래그 연습이라고 검색을 하니까 맨 위에 마우스 클릭 연습과 드래그 연습 컴퓨터 기초라고 되어져 있는 블로그가 있네요. 이걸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블로그가 나와 있는데요. 이 블로그에 보시면 밑에 고기굽기, 클릭, 연습, 그림끼워넣기, 방꾸미기, 얼굴꾸미기, 두더지 게임이라는 유틸리티가 있습니다. 유틸리티라는 거는 사용자의 편의성을 위해 만들어 놓은 프로그램을 유틸리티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유틸리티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겠습니다. 고기굽기라고 되어져 있는 메뉴 옆에 화살표가 있지요. 화살표를 눌러주세요. 화살표를 누르면 내 컴퓨터의 저장이 나옵니다. 내 컴퓨터의 저장을 눌러주시면 하단에 실행, 저장, 취소가 있는데요. 저장을 누르시면 아까 저희가 바탕화면에 연습 폴더에 저장되는 것이 아니라 다운로드라는 폴더에 저장되기 때문에 연습 폴더에 저장하기 위해서는 저장 옆에 역삼각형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메뉴가 나오는데요. 저장, 다른 이름으로 저장, 저장 후 실행이 있는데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바탕화면에 연습 폴더를 더블 클릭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름을 쓰셔야 하는데 지금 파일 이름으로 이렇게 고기굽기라고 되어져 있기 때문에 저희가 따로 변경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장 단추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고기굽기가 저장이 되었고요. 다음 클릭 연습이라는 이 유틸리티 프로그램에 화살표를 눌러주시고요. 똑같은 방법으로 내 컴퓨터에 저장 눌러주세요. 그럼 똑같은 방법으로 하단에 저장 나오는데요. 옆에 역삼각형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연습 폴더에 저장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연습, 여기 클릭 연습 색칠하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저장 단추 눌러주세요. 다음 다른 유틸리티를 다운로드 받겠습니다. 그림끼워넣기 옆에 화살표 눌러주시고요. 내 컴퓨터에 저장 눌러주세요. 그리고 역삼각형 눌러주셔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 눌러주세요. 그러면 연습 폴더 확인하시고 아까 저장되어져 있는 거 두 개 있지요? 그리고 그림끼워넣기 확인하시고 저장 눌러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방꾸미기 유틸리티 화살표 눌러주시고요. 내 컴퓨터에 저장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 저장 옆에 역삼각형 다른 이름으로 저장 눌러주시고 연습 폴더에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저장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번에는 클릭 연습 두더지 게임을 눌러보겠습니다. 내 컴퓨터에 저장 눌러주시고요. 같은 방법으로 역삼각형 눌러주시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 눌러주세요. 그리고 저장 눌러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저장한 프로그램들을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인터넷 창을 최소화시켜 주시고요. 그리고 연습 폴더를 더블 클릭하면 저희가 아까 다운로드 받은 유틸리티 프로그램이 이렇게 저장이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다운로드는 서버 네이버에서 내려받기 할 때 다운로드라고 말씀하시는 거고요. 유틸리티 프로그램이란 사용자의 편의성을 위해 만들어 놓은 프로그램을 유틸리티라고 합니다. 자, 이제 다운로드 받은 프로그램을 실행시키기 위해서는요, 이게 각각의 프로그램을 더블 클릭하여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압축되어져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유틸리티와 다운로드에 대한 내용을 배웠고요. 다음 시간에 새로운 내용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